그 다음 질문에 보면은 가정은 교회의 기둥이라고 배웠습니다. 그래서 결혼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그리고 결혼을 한 가정을 위해서 교훈되는 말씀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교회의 기둥에 대해 성경적으로 교훈 부탁드립니다. 가정은 교회의 기둥이라고 배웠다. 그렇죠. 교회의 시작은 원래 바쳐진 가정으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다. 두세 사람이 그 바로 그 핵심이 바로 가정인 가정. 대체로 가정입니다. 대체로 부부 두 사람이 자신을 딱 굴복시키면은 그곳으로 시작해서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정은 교회의 기둥이다. 맞죠? 대체로 바쳐진 기둥을 통해서 교회가 형성이 됩니다. 복음 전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결혼이 매우 중요하다. 그렇죠. 결혼 잘하면은 그 두 사람이 결혼 잘하면 그를 통해서 엄청난 역사가 나타날 수도 있고, 신앙이 훌륭한 사람인데 이 결혼 잘못하면은 자기도 망치고 주변 사람도 같이 망하게 하는 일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결혼이 매우 중요한데, 결혼을 준비하는 청년들을 위해서 또 결혼한 가정을 위해서 교훈되는 말씀 부탁드립니다. 그 결혼할 때 우리 항상 듣는 얘기죠. 제일 첫 번째는 확실히 구원받은 사람 찾아야 됩니다. 그러죠? 구원을 받은 사람하고 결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빌리 그레함 목사가 말한 것 중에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결혼하는 것은 마귀를 장인으로 모시는 격이다. 마귀가 보통 사람 통해 역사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사람이 구원 안 받은 사람하고 같이 결혼하게 되면은 구원 안 받은 사람 마음을 통해서 있잖아요. 역사에서 구원받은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고통을 주고 문제 줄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기를 믿지 않는 자와 멍에를 매지 말라고 한 것은 주님이 그 사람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한 말인 거예요. 그 불필요한 고통을 피하기 위해 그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결혼할 때 착한 사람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죠? 착한 사람, 성실한 사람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실하지 아니하면은 이제 특히 여자들은 착해야 되고 얼굴 이쁘다고 나중에 있잖아요. 결혼했다 가지고 골치 아픈 일이 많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 얼굴보다 더 중요한 것이 마음씨 고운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여자가 마음씨가 곱지 못하면은 남편이 평생 살아가면서 고통을 받게 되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성격이 참 중요한 거거든요. 착하면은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게 돼요. 그리고 남자는 성실해야 되는 거예요. 착하고 성실하고, 그래서 자기 주어진 일을 아주 최선 다해서 열심히 하는 그게 좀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구원 확실히 받고, 그리고 다른 부족한 게 있다 할지라도 착하고 성실한 거, 그거 중심으로 해서 이제 배우자를 택하는 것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 그래도 신앙이 확실하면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게 정말 확실한 사람이라면요, 어려움이 있어도 거의 극복을 할 수 있습니다. 신앙적으로. 하나님을 정말 두려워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을 정말 두려워하는 사람, 말씀 가운데 살기를 정말 원하는 사람, 그런 사람하고 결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가장 좋은 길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결혼한 가정을 위해서는 교훈되는 말씀, 이게 얘기하려면 시간이 길어지는데요. 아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먼저 결혼 생활에서도 중요한 게 이게 언어입니다. 조금 이따도 말씀드리겠는데요. 말이 참 중요한 거예요. 결혼 생활. 말 때문에 문제가 다 생기거든요. 그래, 첫 번째는 말이고 두 번째는 백그라운드, 배경이 다른 겁니다. 이거 잠깐 봅시다. 여기 이제 무슨 말이냐면은 두 사람이 결혼을 했을 때 배경이 다릅니다. 그리고 여자와 남자는 너무 다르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이거 봅시다. 여기에 이제 아내가 있고 여기 남편이 있다고 해봅시다. 자, 이제 두 사람이 이제 결혼을 했습니다. 했는데 이쪽에는 어머니 아버지가 대체로 아주 엄격한 가정에 자랐다고 합시다. 아주 엄격해요. 그래서 뭐 거짓말을 한번 했다든가 잘못한 게 드러나면요, 그대로 그냥 징계가 들어와서 아주 혼나는 이런 집에서 살고, 그래서 좁은 룰에 살았다고 봅시다. 근데 이쪽에는 남편은 예를 들어서 남편은 좀 허용적인 집에서 자랐다고 합시다. 그래서 이제 거짓말을 한번 했다, 하지 말아야 되는데 했으면요, 이제 뭐 혼은 나더라도 그렇게 막 심하게 혼나는 건 아니고 좀 약간 이렇게 좀 자유로운 분위기 속에 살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은 그런 집안이라 합시다. 그럼 이 두 사람이 결혼하면은요, 문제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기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예를 들어 봅시다. 이제 남편이 거짓말 한 게 드러났어요.
그런데 그러면 이쪽에는 어떻게 보이냐면 이 남편이 완전히 사기꾼으로 보이는 거예요. 아주 나쁜 인간으로 여겨지거든요. 근데 이쪽에서는 아니, 그게 그런 것이 아니고 하면서 설명을 아무리 해줘도 이게 먹혀 들어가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시간 지나가면 이쪽 아내는 앞뒤가 꽉 막힌 사람으로 여겨지거든요. 도무지 설득을 못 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룰이 좀 좁은 집에 살았으면은요, 또 대체로 기억력이 뛰어나거든요. 그래서 일단 좀 허용적인 가정에서 살아난 사람은 대체로 이해심이 크기 때문에 남의 잘못이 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면 실수해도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이제 이렇게 이해하는 식으로 되는데 이쪽에서는 뭔가 잘못된 게 생기면 나쁜 인간으로 느껴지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조화가 잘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쪽에서 큰 잘못을 범해도 이쪽에서는 못 이깁니다. 왜? 이쪽에는 워낙 기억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남편 잘못한 걸 쪼르륵 얘기를 해가지고 일단 이쪽에 잘못을 받아내야만 시인하는 식으로 되고, 하여튼 간에 이제 이게 룰이 다르면 이제 문제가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도 남편이 약간 허용적이고 아내가 약간 이게 룰이 좁은 건 괜찮은데 이게 반대인 경우죠. 반대. 그러니까 이쪽에 이렇게 되면은 남편이 좀 피곤한 거예요. 이게 역으로 되면 또 아내가 피곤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금슬이 좋다 나쁘다가 바로 이 문제거든요. 그 대체로 이제 비슷하게 룰이 비슷하게 돼 있으면은 이제 궁짝이 잘 맞아 들어가는데 이게 이제 백그라운드 배경이 너무 다르면은 다투게 되고 싸우게 되는 문제가 생기는데 사실은 둘 사이 문제가 사실 아닙니다. 둘 사이는 큰 문제가 별로 없거든요. 보통 이제 문제 생기는 건 룰 사이, 규칙 사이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 물건 하나 사왔는데 좀 약간 비싸게 주고 샀습니다. 그러면 이쪽에서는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걸 왜 사왔냐고 하면서 막 따다다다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동일한 사물 같은 걸 보더라도 시야가 다르게 되면 다르게 느껴지게 되는 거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안 맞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혼하고 난 다음에 약간 갈등과 다툼이 생기면은 얼른 와서 상담하는 게 좋아요. 딱 놓고 보면은 둘이 문제가 없거든요. 문제가 없는데 시각 차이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데 이게 규칙 차이와 이게 백그라운드 차이가 있다는 걸 이해를 못하면 서로서로 오해가 쌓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하고 남자는 너무 다르기 때문에 결혼하고 특별히 초창기 때 갈등이 생기면 얼른 와서 원인을 빨리 알아내고 그렇게 해서 아, 이래서 이렇게 됐구나, 저래서 이렇게 됐구나 하고 이제 이해가 딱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서로서로 이제 조화를 잘 이룰 수도 있는데요. 배경이 다른 사람이 이렇게 비슷하게 되는 데는 한 10년 이상 세월이 걸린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 아주 그러니까 좀 시간이 걸리면 이제 비슷하게 바뀌어지게 되고, 이제 룰이 넓은 사람은 좁아지게 되고, 좁은 사람은 조금 넓혀지게 되는 겁니다. 넓어져서 이제 서로서로 이제 조화를 이루고 이제 맞춰지게 되기 때문에 이제는 다른 사람하고도 못 살아요. 이제 하도 오랫동안 갈등 느끼는 속에 서로 조화를 이뤄놨기 때문에, 아이고, 이 사람이 이제 먼저 죽으면은 다른 사람하고 결혼하면 또 맞춰가야 되는 거니까 힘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구원받고 서로 결혼하고 이제 이렇게 살아가는 속에서 백그라운드가 달라도 이제 같이 살다 보면은 이제 이게 둘이 이제 비슷하게 바뀌어져 갑니다. 근데 이제 이런 그 결혼 생활 속에서 보통 구원받은 사람이라면은 집안 문제, 시댁이나 친정 문제 그런 거로 문제 생기고, 두 사람 사이에서는 큰 문제가 안 생기고, 문제가 생기더라도 배경 차이만 조금 이해하면요, 서로 서로에 대해 상당히 많은 이해를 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나중에 자세하게 말씀드리고 뒤에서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 넘어가서, 그리고 교회의 기둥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교훈 부탁드립니다. 오늘 질문 중에서 이게 참 중요한 질문 같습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이 교회 안에서 기둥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베드로 성경 갈라디아 3장 봅시다. 갈라디아서 3장, 갈라디아서 2장 9절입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게 주신 은혜를 알므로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도 나와 바나바에게 교제 약수를 하였으니 이는 우리는 이방인에게로 저희는 할례자에게로 가게 하려 함이라. 이 말씀 보면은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 게바, 요한, 이 기둥이란 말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가정에서도 남편과 아내가 사실 가정의 기둥입니다.
교회 안에서도 기둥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먼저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성장한 나무가, 기둥은 보통 나무가 기둥이 되는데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는 성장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연약한 나무는 기둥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먼저는 자라야 됩니다. 그래서 청년회에서도 기둥 역할을 하고 어머니회에서도 봉사에도 기둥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됩니까? 자라야 되는 거예요. 튼튼하게 자라는 사람이, 튼튼한 사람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은혜에서 자라고 주님 아는 지식에 자라고 사랑에서 자라고 희생에서 자라고 자라서 튼튼해져야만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둥의 첫 번째 요건은 성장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나무가 삐뚤삐뚤하면 기둥이 될 수 없잖아요. 모든 기둥은 딱 곧아야만 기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반듯한 사람, 하나님 앞에 정직한 사람, 그런 사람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께 쓰임받는 기준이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였더라. 이것이 아주 중요한 요소가 되는 겁니다. 정직하고 바른 사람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곧은 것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톱을 어떻게 되는 겁니까? 밑둥지를 베야 되거든요. 땅에 뿌리 박고 있는 나무가 다 끊어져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에 욕망이 꽉 차 있는 사람은 기둥이 될 수 없어요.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밑둥지를 딱 잘라야 되는 겁니다. 주님이 떠나라는 곳을 딱 떠나는 사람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기둥이 될 수 있었던 것도 갈대아 우르에서 나오라가 나왔지 않습니까? 떠나라는 걸 떠나고, 그래서 밑둥지가 딱 끊어져야만, 그래야만 기둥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위에 것도 탁 쳐야 되는 겁니다. 그렇죠? 자기 이상, 자기 욕망도 버려야만 진짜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가지가 퍼져 있는데 퍼져 있는 가지도 잘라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간소하게 얽매이지 않고 아주 심플한 기둥 특징은 단순한 거잖아요. 사실 교회에 기둥이 된 사람들은 딴 생각이 없거든요. 아주 단순하고 심플합니다. 그래서 이 곁가지도 다 쳐내고, 그래서 간단하고 간소하게 간결하게 그런 사람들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위를 잘라버리는 건 자기 머리 잘라버리는 거잖아요.
자기를 위한 이상 목표도 탁 잘라버리고 오로지 주님을 위해서 구별되는 겁니다. 그 기둥이잖아요. 그리고 기둥이 되기 위해서는 잘 다듬어져야 됩니다. 기둥은 잘 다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훈련을 받아요. 훈련을 계속 받아서 이게 자꾸 다듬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말씀 읽고 기도하고 봉사하고 교제하는 속에서 자꾸 다듬어지는 거예요. 잘 다듬어진 기둥이 돼요. 그리고 기둥은 딱 세워놓으면은 세워놓은 곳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른 기초 위에 딱 세워지면 그 위치에서 위치를 딱 고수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기둥은 항상 정한 곳에 항상 있잖아요. 있어야 할 곳에 항상 있는 그 사람이 기둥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기둥은 기울어지면 안 됩니다. 그렇죠? 기울어지면 기둥 역할 끝나버리는 거예요. 기둥은 어떤 경우에도 반듯하게 탁 서 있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교리에 기울어지고 죄에 기울어지고 넘어지면은 기둥이 안 되는 거예요. 구부러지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둥으로 남기 위해서는 아주 튼튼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기둥은 혼자 있지 않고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잖아요, 서로서로. 그래서 이 교회의 기둥은 서로 조화를 잘 이루는 기둥이 될 필요가 있습니다. 혼자 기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교회 안에는 기둥이 있는데 여러 종류의 기둥이 있는데 큰 기둥도 있고 작은 기둥도 있잖아요. 그죠? 크고 작은 여러 종류의 기둥이 있습니다. 그리고 눈에 보이는 기둥도 있고 보이지 않는 기둥도 있거든요. 어머니에는 사실 눈에 보이지 않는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머니에서 중요한 임원들, 이게 눈에 보이지 않는 기둥이거든요. 봉사의 임원들은 눈에 보이는 기둥이라고 할 수 있다면은, 그래서 눈에 보이는 기둥도 있고 안 보이는 기둥도 있는데, 안 보이는 기둥이 훨씬 더 중요한 경우도 많잖아요. 기둥 보면은 기둥이 안 보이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런데 주님은 그걸 다 아시는 겁니다. 그리고 기둥 중에는 더 견고한 기둥도 있고 덜 견고한 기둥도 있고 여러 종류의 기둥이 있잖아요. 교회 안에 여러 기둥이 있습니다. 여기 이제 갈라디아 2장에서는 기둥 얘기하면서 야고보, 게바, 요한, 그다음에 바울, 바나바가 나와 있는데요. 다 기둥이었습니다. 특별히 야고보는 낙타 무릎을 가진 사람으로 일컬어지고 있는데 기도의 기둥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기도를 가장 많이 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 안에는 간절히 기도하는 기둥이 필요한 거예요. 수원교회가 잘 되는 거기에도 열심으로 기도하는 기둥들이 있는 겁니다. 그 기도하는 기둥이 야고보가 기도하는 기둥이잖아요. 그리고 게바, 베드로는 믿음의 기둥인데요.
교회 안에 보면 믿음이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있어요. 교회에 대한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믿음이 아주 확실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는 순종의 사도죠. 순종에서 탁월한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그 C.T. 스터드가 쓴 책 중에 Yes, I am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네 하나님. 주님 말씀하시면 네 하나님. 그 다음 군소리가 없는 거예요. 우리 교회 안에 순종의 기둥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사랑의 기둥이라는 거 아시죠? 참 보면은 교회 안에 정말 형제자매 잘 챙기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물을 치는 거, 그물을 꼬마 꼬매는 것처럼 식구들 빠져나가지 않도록 참 열심으로 잘 이렇게 다독거리면서 사랑으로 하나 만드는 그런 기둥들도 교회 안에 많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이방 전도의 기둥이기 때문에 교회 안에 정말 전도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선교 잘하는 사람들이 있고 전도하는데 특별히 이렇게 은사들이 있는 그런 기둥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착한 마음으로 섬기는 기둥도 있는데 이 바나바는 바울 사도를 앞세우잖아요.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찾아 자기보다 앞세우는 이제 그런 섬기는데 특별한 재주를 가진 그런 기둥들도 있습니다. 여러 기둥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회 안에 여러 기둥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가 튼튼하게 되고 그리고 활발하게 움직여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질문 내용 속에 우리가 교회 기둥이 된다는 게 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교회는 튼튼한 사람들이 많아야 되고 기둥 같은 사람들이 많아야 됩니다. 그래서 한 구역 안에도 기둥 같은 사람이 몇 사람만 딱 있어도 구역이 튼튼해지고 교구도 튼튼해지잖아요. 가정에서도 아버지 어머니가 딱 버티고 있으면 자녀들이 많아도 그 가정 튼튼하잖아요. 교회도 마찬가지.